자, 2023년 8월 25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1억 만들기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9일자 되는 날이고요. 요새는 바빠서 녹화를 바로 하고 방송을 못하는 날이 더 많은 것 같죠. 자, 연장은 준비되어 있고 심리만 잘하고 연장을 테스트를 하는 기간을 거치고 있고요. 이번 달에 완전히 그 연장 테스트가 끝나면 자동 매매를 할 예정이고요. 자동 매매가 잘 되면 아침장에는 한두 종목만 매매를 할 작정입니다. 직장인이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고요. 매매할 때 쉽지는 않은 것 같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모든 자료를 공개를 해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연장이나 마나 할 것도 없고, 그런 부분들이 잘 맞을지 안 맞을지 또한 100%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 여러 가지 검증 테스트를 거쳐서 이런 개별적인 신호들이 나름대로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이 차라리 이런 연장들이 있다고 보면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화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 많아서 자동 매매 테스트하고 연장 테스트하고 100만원으로 연장을 완전히 익힐 때까지 계속적으로 매매를 할 작정이고요. 자, 보면 아침장에 8시 57분 37초 경과가 되고 있고요. 아침장에 이렇게 순매수 잔량 확인을 하고 일봉의 가이드라인하고 분봉의 연장이 나타나는지 초봉의 연장이 나타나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종목은 실시간 조회 종목 상위에 랭킹이 되어 있는 종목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요 옆에 모니터에 보이지는 않지만 인포스탁에 나와 있는 그런 종목들도 괜찮은 종목들이 많고, 개인적으로 주도주 검색기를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 오늘은 8시 58분 14초를 경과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한 종목 매매하고 바로 종료를 했습니다. 개별적으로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은 정확히 타진을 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는 종목들의 신호가 있다고 보면 가급적이면 한두 종목 정도로 매매를 해야 할 것 같고요. 가급적이면 제가 계속 테스트를 해보니까 9시에서 9시 2분 사이에는 매매를 않는 게 여러분들도 신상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clears throat> 이게 3분봉이잖아요. 3분봉은 0, 1, 2죠. 2분까지 나타나는 봉이기 때문에 이 첫 봉은 항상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하시는 버릇이 가장 좋은 매매의 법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복귀방송 확인을 해드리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다음 주에 안전한 매매를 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복귀방송 간단히 확인을 하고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자, 보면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8시 59분 30초를 경과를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종목은 개인적으로 9시 2분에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9시 2분에 검색기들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종목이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어제 매매를 했던 종목 시노펙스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연장이 나타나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어제 거 매매한 것도 이따 확인을 해드리는데 일단 한번 시간이 경과가 되면 이렇게 좀 렉이 걸리면서 튀지는 않은 것 같고요. 좀 키움이 문제가 있는지 그렇게 쉽게 바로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초봉에 3초봉에 연장이 나타났고요. 지금은 첫 봉은 음봉으로 좀 기다려야 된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연장이 나타나지 않고 매매의 신호가 나타나지 않고 순매수 잔량도 상당히 매도의 잔량만 남아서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 이런 모습들은 오늘은 아침장에 시노펙스가 조금 힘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조금 기다렸다 매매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초봉은 상승 신호를 주고 있네요. 자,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서 매매를 하는 버릇을 들이시는 게 가급적이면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초봉의 매수 확인 화살표가 나타나니까 종목이 양봉으로 전환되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 순매수 잔량도 증가를 하고 있네요. 자, 이런 모습들은 잠시나마 상승으로 슈팅을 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 잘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저는 분봉의 어떤 신호들이 나타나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고 있고요. 자, 종목이 괜찮은 종목이 나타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을 하고 있네요. 분봉에, 초봉에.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검색기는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금 지나면 종목이 괜찮은 종목이 나타나고 그때 바로 사사삭 해갖고 세 개를 다 보셔야 돼요. 그거에 습관이 돼야 되는데 우리로하고 EM텍하고 이렇게 나타났는데 일단 우리로를 매매를 2360원에 매수를 내냈고요.
자, 1차적으로 매수가 되었고, 순차적으로 보니까 슈팅은 할 수 있는 충분한 여지는 있어 보입니다. 연장이 나타나고, 여기도 초봉도 연장이 나타나고 상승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그저께는 상한가에 있었는데 어제 좀 상당히 갭이 뜨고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어 보이는데, 일단은 아침장에 지금 보면 네, 이렇게 해서 2.03%의 매도를 내놨고요. 바로 체결이 되었고 영상도 여기까지만 녹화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는 부분이 어떤 부분을, 이거는 뭐 제 생각이기 때문에 별로 중요하지는 않아요. 이건 중요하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가급적이면 원하는 수익이 도달을 하면 바로 종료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 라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로 같은 종목들은 이렇게 순매수 잔량들이 5억 이상의 매수 매도 잔량 부분들이 있는데, 장전부터 이렇게 물량대가 상당히 많은 매집이 이루어지는 부분, 뭐 순매수 잔량들이 이렇게 들어오는 부분, 이런 부분만 봐도 상당히 괜찮은 흐름이다. 어제 보면 제가 전일 고가하고 전일 저가가 최대한 밀집되어 있는 부분, 이런 것들이 있는 게 상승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제 아침부터 상당히 눌림목이 진행이 되었고 하루 종일 음봉으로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는 이런 흐름으로 이어져 있는 눌림목이 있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상승 탄력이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떤 종목을 사도 다 갖다가 말을 붙이면 뭐 정답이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내가 어제는 계속 이렇게 매매 신호가 나왔고, 오늘 아침에도 나왔고, 초봉에도 나왔고, 자, 믿을 수 있는 건 뭐 딱히 없다지만 개인적으로 만들어놓은 이런 신호들이 있다고 보면 그래도 한번 매집을 해보는 게 어떨까. 이런 신호들이 지나간 차트로 나타나는 신호들이지만 그래도 눈으로 확인을 했을 때 순매수 잔량이 86만 주가 있었고, 자, 86만 주죠. 자, 그리고 일봉으로 봤을 때는 어제 충분히 음봉이지만 추세가 무너지진 않았다. 만약에 어저께 추세가 무너졌다고 보면 아마도 그저께 상한가 갔던 부분 밑으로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떨어지진 않았다. 눌림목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했고 매집의 신호들이 초봉도 그렇고 분봉도 그렇고 이렇게 발생을 하는 모습을 보면, 자, 1, 2, 3, 4, 1, 2, 3, 4가 발생을 하는 거 보면 그래도 괜찮은 흐름으로 이어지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하고 있는 연장 테스트예요. 연장 테스트. 자, 요 연장 테스트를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로란 종목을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검색기에는 EM텍이라는 종목이 또 뜨긴 했는데 매매는 하진 않았고 오늘은 급히 나가야 하는 그런 위치에 있어서 바로 일을 하러 나갔습니다. 자, 복귀 방송을 한번 이어 붙여보면, 자, 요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우리로라는 종목을 아침장에 매수를 해서 2.03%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고요. 그동안에 8월 14일부터 100만원으로 1억을 만드는 매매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 연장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인데, 3일 동안의 연장 테스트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그 이후로는 지금까지는 테스트가 완벽하게 잘 되고 있는 상황이다. 흑자 전환을 했네요. 자, 그래서 다음 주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자, 이런 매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보면 요렇게 우리로라는 종목을 여기서 매매를 해서 여기서 던졌지만 그래도 추세는 살아 있었다. 아까도 말씀해 드렸듯이 1, 2, 3, 4 여러가지 조건들이 강력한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 전일 고가나 저가가 최대한 붙어 있고 눌림목이 발생하는 부분, 1분봉이나 3분봉이나 3초봉의 매매의 연장이 나타났다. 이런 것들, 매수매도 잔량 비율에 엄청난 물량의 매집이 있었다. 이런 부분들이 매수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어제는 제가 한번 볼게요. 어제는 24일 시노펙스하고 드림시큐리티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거 한번 볼게요. 24일 거. 자, 그래서 드림시큐리티라는 종목은 이렇게 매매를 했어요. 여기서 매매를 하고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다가 정리를 했는데 조금 상승을 했긴 했지만 팔지 않았으면 여기서 여기까지도 큰 폭으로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었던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 충분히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바로 던져버렸죠. 던져버리고 시노펙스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는데 위치상으로 봤을 때도 이 종목도 똑같이 그렇게 오늘 우리로 같은 종목처럼 그렇게 슈팅을 하고 있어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한 다음에 조금 슈팅을 했지만 다시 또 떨어졌다가 V자 반등을 하는 매기의 흐름은 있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8월 14일부터 다시 시작하는 프로젝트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연장 테스트, 네, 그렇게 했고요. 오늘은 한번 EM텍이라는 종목도 하나 같이 떴는데 매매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매매는 안 했는데, 자, 오늘 시노펙스 아침에 매수의 신호가 좀 보였죠. 매수의 신호가 좀 보였는데 결국은 상승을 하네요. 자, 초봉의 연장을 이미 공개를 해드렸듯이 초봉의 매수 신호가 나올 때 매수를 하면 그래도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3.1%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0. 뭔가 한 3% 정도의 3, 4% 정도 여기까지 따지면은 한 5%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연장 테스트가 되었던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그렇게 매매를 하는 것 같고, 오늘 한번 EM텍 볼게요. EM텍은 어떻게 이루어졌나 모르겠네요. EM텍. 자, 아침장에 EM텍도 1.7%대에서 잡혔거든요. 자, 아침장에 1.7%대면 요쯤인데, 요쯤에서 잡혔었다고 해도 상승은 한 4.19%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 3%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었다. 뭐 이런 부분들은 초봉 테스트나 뭐 이런 부분들에서 연장 테스트를 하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8월 다음 주 8월 일주일 계속 매매 테스트를 계속 진행을 할 거고요. 9월 달부터는 그 연장 테스트가 종료가 되면 9월 달부터는 캐치 매매를 통해서 자동 매매를 전환을 시켜 놓고, 저는 아침에 한두 종목 연장 테스트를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자, 1억 만들기 만들어지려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매했고요. 다음 주도 안전한 매매를 하시기 바라고, 테스트가 완전히 익혀지지 않는 상황에서는 공개라는 거는 뭐 별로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까지는 분봉이나 일봉이나 3분봉이나 3초봉이나 매매, 순매수, 잔량 이런 부분들 이렇게 해서 공개를 다 다음 상한가 카페에다가 해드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확인을 하시고요. 검색기들도 가급적이면 검색기들도 다 있어요. 잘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잘 찾아보시기 바라고, 좋은 성과로 8월을 마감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운을 내시고요. 다음 주에 안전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